안녕하세요. 김선영입니다. 최근 우리 증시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죠. 바로 국제유가가 상승하면서 글로벌 증시가 살아나는 그 움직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위험자산에서 안전자산으로 글로벌 자금이 이동할 것이라는 그 기대감도 상당히 커지고 있는데요. 지난 3월 첫째 주 코스피 지수는 한 35포인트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이나 일본 증시도 1에서 4% 정도 상승세를 펼쳤고요. 바로 국제유가 때문인데요. 국제유가가 지난달 10일에 26달러 선까지 내려앉았다가 한 달 새 30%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이 신흥국 같은 경우도 신흥국 증시도 주가가 연초 대비 한 8%가량 상승하는 그 움직임이 펼쳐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번 주에도 이러한 분위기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인 부담도 있어서 그런 경계감도 있고요. 이번 주에는 양회는 중국에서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금통위나 ECB 통화정책회의, 또 옵션 만기일 이런 굵직굵직한 그 이벤트들이 국내외적으로 많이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계감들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눈높이는 좀 낮게 잡고 상승 분위기가 이어질 것이란 전망들이 증권가에서는 월요일장 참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오늘 월요일 스타트는 일단 소폭이지만 플러스권으로 출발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10시 구간 어떻게 투자 전략 세워봐야 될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시황센터로 가서 시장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손현정 캐스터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글로벌 시장에서 훈풍이 계속적으로 불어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기정책 부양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미국의 고용지표가 호조로 나타나면서 우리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주 3월 10일이 바로 시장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바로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리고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또한 22 통화정책회의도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 시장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모두 빨간불 켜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부터 확인해 보시죠. 현재 0.27% 상승하면서 1960선을 회복했습니다. 오늘 121선을 돌파하면서 장 출발을 했는데요. 자, 분봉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보시면은 9시 5분쯤에 1963.43포인트 최고점을 터치했습니다. 그 뒤로 조금 밀리는 모습이 있긴 했지만 다시 1960선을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현재 1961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코스피 수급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외국인의 매수세 지속적으로 들어옵니다. 오늘도 634억 원 매수 우위 보여주고 있는 외국인이고요. 개인과 기관은 동반해서 팝니다. 기관이 현재 566억 원, 개인은 144억 원 매도 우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스피 업종 확인해 보시죠. 상승하는 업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가장 상승하는 쪽은 증권입니다. 증권이 3.36% 강세 흐름인데요. 역시 시장에 대한 반등 기대감으로 인해서 증권주들 일제히 상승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금융도 1.56% 오르고요. 건설이 1.41%, 은행이 1.05%, 유통이 0.77% 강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락하는 업종도 확인해 보시죠. 오늘 가장 빠지는 쪽은 전기가스입니다. 연일 약세 흐름 나타내는데요. 2.41% 떨어집니다. 의료정밀이 1.13%고요. 지금 섬유의복이 1.01% 하락입니다. 비금속 광물이 0.81%, 의약도 0.07%로 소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코스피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확인해 보도록 하죠. 대체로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전력과 아모레퍼시픽이 좀 강하게 밀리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삼성전자는 0.08% 소폭 오르면서 121만 7천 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현대차 그리고 현대모비스, 기아차 지금 보합권에서 계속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0.68% 빠지면서 14만 6천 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1% 넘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국전력이 3.25% 빠집니다. 지금 5만 6,500원 거래되고요. 현대모비스가 0.8% 소폭 하락, 아모레퍼시픽이 1.32% 떨어지면서 37만 4천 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생명과 LG화학은 소폭으로 오름세를 보여줍니다. 자, 그럼 코스피의 특징적인 종목군들 살펴보시죠. 오늘도 항공주들이 동반 강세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도 강세 흐름 나타내면서 좀 양호한 흐름을 보여줬던 항공주들인데요. 구체적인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죠. 아시아나항공 5.05% 강세입니다. 현재 5,100원 거래되고 있고요. 오늘 항공주를 비롯해서 여행주들의 흐름도 좋은 상황입니다. 자, 한진칼 3.15% 강세 18,000원 기록되고요. 우선주의 흐름이 더 좋습니다. 3.45%까지 오릅니다. 대한항공도 3.03% 강세고요. 우선주의 흐름이 더 좋습니다. 6.4% 오르면서 13,300원 기록합니다. 티웨이홀딩스도 1.9% 거의 2% 가까이 상승세고요. 제주항공도 오랜만에 2.53% 오르면서 36,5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의 또 다른 특징적인 종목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바로 공매도 잔고 공시제도가 이번 주에 시행령 개정안이 이번 달에 시행령 개정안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 공매도 우려에 대해서 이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한 건데요. 이에 따라서 공매도가 많이 들어왔던 종목들 숏커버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그런 수혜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두산 인프라코어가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두산 그룹주들 역시 공매도가 많이 들어왔던 만큼 가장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인데요. 두산 인프라코어가 지금 8.25% 상승세 보여주면서 5,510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도 3.23% 오르면서 20,800원 견조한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OCI와 한진중공업도 2%대 강세입니다. 한진중공업이 2.54% 오르면서 3,830원을, 대우인터내셔널이 4.12% 상승하면서 21,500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증권사에서는 오늘 주목하고 있는 업종군들 바로 증권 업종입니다. 그중에서도 키움증권 증권사 리포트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네, 오늘의 특징주는 키움증권입니다. 오늘 업종상으로 가장 강한 섹터가 바로 증권주입니다. 증권 업종지수가 지금 무려 3.2%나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가장 강한 종목이 또 키움증권입니다. 주가가 5%가 넘는 6%대 상승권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 증권가에서도 가장 많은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리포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리포트는 이베스트 투자증권입니다. 높은 시장 지배력 유지 헤드라인 뽑았습니다. 목표 주가 73,000원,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포인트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감소와 운용이익 악화로 2015년 4분기 이익 규모가 축소됐다. 하지만 완만한 이익 회복 흐름은 전망이 된다라는 그 의견인데요. 자, 그림으로 내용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수수료 수익 추이입니다. 2015년 4분기 순이익은 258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로는 50% 증가, 전분기 대비로는 33% 감소를 기록했다면서 거래대금 감소로 브로커리지 수익이 전분기 대비로 15% 감소했으며 시장 여건 악화로 운용이익 또한 크게 감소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 거래대금 추이입니다. 2016년 1분기 중 거래대금이 8조 1천억 원 수준에 머물러 있으며 2월 이후로는 개인의 거래 비중도 감소한 모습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하지만 4분기 중 주식 약정 점유율은 17.4%, 개인 점유율은 25.8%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시장 지배력이 높게 유지가 되고 있고 또 추가적인 브로커리지 수익 악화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그림 분기 순이익 추이와 예상인데요. 2016년 예상 순이익은 1,382억 원으로 12% 수준의 ROE가 전망이 되고 현재 주가는 예상 수익성 대비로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또한 최근에 시행된 비대면 계좌 개설은 키움증권의 장기적인 비용 절감과 온라인 플랫폼 지위 강화라는 측면에서 긍정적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ISA 도입 역시 지점과 신탁 인가 부재로 효과는 제한적일 것이지만 자산관리 시장의 신규 진출 기회라는 관점에서 우호적인 변화로 판단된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리포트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KB투자증권입니다. 업종 내 견조한 실적 흐름이 이어질 전망, 투자 의견 매수고요. 목표 주가 75,000원으로 유지를 했습니다. 포인트 보겠습니다.
4분기 순이익은 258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했다라고 평가하고 있고요. 하지만 위탁매매 업무에서의 경쟁력과 계열사 실적 안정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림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사업본부별 순영업이익, 이 수익 추이를 보고 계시는데요. 키움증권의 4분기 연결기준 지배주주 순이익은 258억 원으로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시장 점유율 상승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과 위탁매매 수익성 감소로 위탁매매 순수수료가 281억 원에 그쳤고 상품 운용이익이 81억 원의 적자를 기록한 점이 4분기 실적 부진의 주된 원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두 번째 그림 위탁매매 수수료 추이 보고 계실 텐데요. 키움증권의 4분기 실적이 주목할 점은 위탁매매 순수료 수익이 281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감소폭이 예상 대비 높다는 점이라면서 이는 주식 관련 수수료 감소보다는 외화증권 그리고 파생상품 관련 수수료 감소 영향이 큰 것으로 위탁매매 업무에서의 키움증권의 경쟁력과 수익성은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그림 주식시장 일평균 거래대금 추이입니다. 키움증권의 주가는 거래대금 감소에 따른 수익성 악화 우려와 연초 이후의 시장 점유율 하락 등으로 연초 이후 3.7% 하락하면서 코스피를 3.4% 하회하는 부진한 흐름을 기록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하지만 키움증권의 시장 점유율 하락은 우려 요인이지만 아직까지는 구조적인 흐름은 아닌 것으로 판단된다면서 오히려 금리와 ELS 등 업종 수익성 악화 요인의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고 비대면 채널의 영업 활성화의 수혜가 크다는 점에서 향후 업종 내에서 안정적인 실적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판단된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리포트 살펴보죠. 메리츠종금증권입니다. 브로커리지 MS 경쟁력은 지속된다. 투자 의견 매수고요. 목표 주가 73,000원을 유지했습니다. 포인트 보겠습니다. 브로커리지 MS 경쟁력 지속될 전망, 그리고 개인 고객의 플랫폼을 활용한 성장성에 주목을 하자라는 의견입니다. 자, 그림으로 내용 하나씩 보겠습니다. 분기 순이익 추이입니다. 4분기 순이익은 255억 원, 2015년 순이익은 1,894억 원으로 전년 대비로 150% 증대됐다면서 회사 실적 훼손 소멸과 예탁금, 신용공여 증대에 따른 이자이익 개선은 이익 안정성을 높일 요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 2015년 브로커리지 MS 증가 추이인데요. 2015년 브로커리지 MS는 15.9%, 4분기 MS는 17.4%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면서 활동 계좌 수가 34만 4천 개로 최대 수준인 점은 2016년 MS 경쟁력을 지속시킬 요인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2016년 일평균 거래대금은 8조 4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로 5.6% 감소할 전망이지만 MS 개선을 통해서 이익 감소 영향이 상쇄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그림 온라인 거래 비중 추이 보고 계십니다. 개인 거래와 온라인 거래 비중이 각각 65%, 60% 초반 수준에서 안정화될 것이며 수수료율 인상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기존 시장 내에서 이익 확대보다는 개인 고객 플랫폼을 활용한 신성장 동력 현실화 여부가 주가 re-rating의 핵심 요인이 될 전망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들의 리포트 확인을 해봤는데요. 주가 흐름 보겠습니다. 주가가 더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장대 양봉 길이를 오늘 계속 키우고 있는데요. 현재 7% 이상의 상승, 64,000원 선 지나면서 장중 현재 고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반등 시세고요. 2월 저점에서 20% 이상 상승한 상태인데 200일선 오늘 저항을 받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단기 낙폭은 다 이제 만회를 했는데 박스권 상단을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 여부가 이제는 관건이라고 보여지고요. 증권가에서는 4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컨센서스를 하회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온라인 시장에서의 시장 점유율은 계속적으로 확대가 될 것이다. 이로 인해서 실적 개선 기조는 이어질 것이다 라는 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전히 증권업종 내에서 top pick 종목으로 뽑는 그 증권사들이 많다는 점 투자에 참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키움증권 오늘의 특징주로 살펴봤습니다. 계속해서 코스닥 시장의 움직임 점검해보죠. 손현숙 캐스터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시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680선을 앞두고 현재 소폭 상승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 확인해 보시죠. 현재 0.64% 오르면서 678.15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121선 위로 지수가 형성되면서 출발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5일선이 21선과 61선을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 나타나고 있습니다. 굉장히 견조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박스권 상단에서 지금 지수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 좀 키워갔던 낙폭을 많이 줄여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럼 분봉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코스닥 오늘 장 출발로 시작을 하면서 지금 670선에서 계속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10시 10분점에 678.55포인트를 기록을 했고요. 지금도 그 부근에서 지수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코스닥 수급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외국인은 포지션을 잘 잡지 못한 상황입니다. 현재. 그리고 기관, 개인. 지금 기관 같은 경우에는 67억 원의 매도가 나타나고 있고요. 개인은 지금 87억 원의 매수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수급 주체들이 뚜렷하게 포지션을 잡지 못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이 수급 동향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확인해 보도록 하죠. 대체로 강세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하락으로 출발을 했지만 다시 상승폭을 키워가면서 현재는 상승으로 뚜렷하게 자리 잡은 상황인데요. 2.77% 오르면서 11만 1,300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카카오 1.54% 상승이고요. 동서가 거의 2% 가까이 1.88%, 1.72% 오르면서 32,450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CJENM 0.68% 오르고요. 오늘 코미팜, 메디톡스, 바이로메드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좀 약세 흐름이 나타나네요. 바이로메드가 1.68% 떨어지면서 16만 4천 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로엔 오늘 엔터주 강하게 오르고 있는데요. 로엔 2.7% 오르면서 87,500원. 파라다이스 오늘 카지노 여행 쪽으로도 매기가 쏠리고 있습니다. 거의 2% 가까이 상승하면서 15,550원, 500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코스닥 특징적인 종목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토요일부터 이 중국발 황사 스모그가 불어왔습니다. 내일까지도 계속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황사의 시즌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관련주들도 주가 흐름 지금 양호한 상황인데요. 자, 구체적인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502 장 초반부터 강하게 올랐습니다. 현재 윗꼬리 달고 있는 상황이지만 여전히 급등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10.19% 오르면서 6,380원 거래됩니다. 웰크론이 3%대 강세고요. 4,930원에 집계됩니다. 위닉스는 1.39% 강세, 휴비츠는 현재 보합권으로 돌아섰습니다. 솔고바이오는 1.29% 오르면서 1,175원을, 그리고 성창오토텍과 안국약품은 현재 1%대 내로 소폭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특징적인 종목군도 살펴보겠습니다. 전자결제주들이 일제히 동반 강세 흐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종목 살펴보도록 하죠. KG이니시스 4% 가까이 상승 흐름 보여줍니다. 장 초반부터 양호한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현재 3.56% 오르면서 14,550원 거래되고요. KG모빌리언스도 조금 더 상승폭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3.62% 강세 11,450원에 집계됩니다. 한국전자인증 2.75% 상승이고요. 지금 한국전자금융은 상승폭이 다소 둔화된 느낌입니다. 다날이 1.64% 강세, 한네트와 한국사이버결제도 1%대 내로 소폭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선물 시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선물 3월물 지수 확인해 보도록 하죠. 현재 0.08% 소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241.35포인트 기록합니다. 수급으로 확인해 보시죠. 선물시장 오늘장 개인은 팔고요. 외국인의 매수세 지속적으로 들어옵니다. 외국인 1,339계약 매수, 개인과 기관은 동반해서 매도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553계약, 기관이 731계약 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0시 시장 상황 살펴봤습니다.